어머!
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맛있게 먹는 모녀 앙팡모녀예요. 네, 오늘은 롯데리아의 신상 스위트 어스 어썸버거를 저희가 리뷰해 드리려고 해요. 스위트 어스 어썸버거의 가격은 단품 오천육백 원, 세트는 칠천사백 원입니다. 근데 지금 롯데리아에 친구 추가하시면 그 쿠폰을 드리는데 카카오톡에서 쿠폰을 받으셔서 오천육백 원에 세트업 해가지고 드시기 추천해 드릴게요. 저희도 그래서 세트로 준비를 해왔어요. 스위트 어스 어썸버거는 롯데리아에서 두 번째로 식물성 패티를 중심으로 해서 패티의 그램이 백십삼 그램이라고 해요. 그래서 패티가 되게 두껍다 그러는데 정말 두꺼울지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두둔. 우와, 대박! 와우! 여러분, 이렇게 빵에 위에 양상추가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와우! 그 다음에 양상추 위에는 마요네즈 소스가 뿌려져 있고요. 마요네즈 소스, 우와! 마요네즈 소스 위에는 이렇게 패티가 엄청 두껍네요. 이게 식물성 패티라 그래서 고기가 아니라 식물고기래요. 콩고기 같은 그런 걸로. 와, 엄청 두껍게 돼 있고요. 진짜 두께 실화냐? <laughs> 그 다음에 그 밑에는 불고기 소스 같은 게 발라져 있네요. 그래서 그냥 불고기 버거인데 데리버거 여러분 아시죠? 그 롯데리아 데리버거 같은데 그 패티만 식물성 패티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버거가. <gasps> 패티가, 패티 보세요. 패티가 엄청 두껍네요. 한번 잘라서 보여드릴게요. 와, 이게 무슨 두께 너무 두꺼운데? 와, 어, 이제 안 잘렸다. 와, 두께 대박. 한번 엄마랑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와, 야, Oh my God.
콩고기로 만들었어요. 그 고기 먹기 불, 불편하신 분들이나 음, 채식주의자분들 좋을 것 같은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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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숯불 냄새나, 숯불 냄새.
고구마, 응, 숯불 냄새나고 불고기 같은데요, 정말?
음,
이게 왜 식물성이에요? 정말 고기인데?
음, 그랬어?
음.
야, 아, 음, 음,
고기가 반이에요. 와.
고기, 음, 근데 약간 이러면 다이어트 좋지 않아요?
음, 네.
콩으로 하니까?
음.
음. 괜찮은데요? 음, 좀 맛있다, 고기보다.
음. 콩고기가 그냥 고기보다 낫다.
저 좋은데요? 네. 음, 음, 음.
냄새도 안 나고. 소스, 불고기 소스가 약간 수, 숯불 향이 나는 불고기 소스여서 좋아.
음. 음. 고기 같아.
음.
음. 맛있는데요?
음. 데리버거보다 맛있어요.
음. 사 먹어야 되겠다.
음. 근데 가격이 오천육백 원 그냥 사 먹으려면 세, 세트는 칠천사백 원 좀 비싸지 않아요?
근데 왜 고기도 아닌데 비싸요?
그니까요.
<laughs>
<laughs>
음.
음. 음, 맛있다. 네, 여러분, 저희가 롯데레, 롯데리아에서 나온 신상 그 스위트 어스 어썸버거를 먹어봤는데요.
아, 이름도 어려워요.
네.
<laughs> 어스 어썸버거.
<laughs>
어스 어썸버거. 너무 마-, 어, 난 너무너무 맛있는데요?
어썸버거. 너무, 네, 저도 그 고기가 식물성 패티라서 좀 맛이 없을 줄 알았는데 진짜 고기처럼 맛있었고, 그리고 어, 네, 맞아요.
음. 네네네. 아, 숯불 냄새 나니 고기 같아요.
그리고 그 패티가 그램이 백십삼 그램이래요. 그래서 보통 패티의 두 배, 세 배 가까이 되는 두꺼운 패티를 먹으니까 입안 가득 그 육즙이 딱 느껴졌어요.
아. 네네네. 아, 좀 행복했는데 맛있었어요.
네.
네네네.
별점 오 점 만점에 사 점, 저는 오 점.
오 점 만점에 사 점 팔 점. 어, 오 점? <laughs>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laughs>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
안녕.